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 동쪽에 위치한 바닷가 마을에 백오십육 평의 넓은 토지를 가진 단독주택 건물이 육억에서 이억대까지 완벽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쪽에는 금능해수욕장이 있다면 동쪽에는 이렇게 표선해수욕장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표선해수욕장 주변이 굉장히 번화한 것은 성산 쪽이나 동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워낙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 중심지에 삼분의 일 가격까지 떨어진 단독주택이 나와 있으니까 어떤 물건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요 표선해수욕장 주변으로 굉장히 큰 마을이 자리하고 있고요. 이 표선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도 제주 공항에서 번영로를 따라서 쭉 그냥 쭉 직진만 하다 보면은 만날 수 있는 그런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일주 동로가 지나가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주변에는 아무래도 관광지나 볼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차근차근히 보면은 해비치 리조트 앞쪽으로는 요렇게 바닷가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갈 수 있는 올레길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저 멀리 넓은 바다를 보면서 성산일출봉을 바라보면서 걸을 수도 있습니다. 표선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는 물이 많이 찼을 만조 때는 여기 앞에까지 물이 들어오는데 빠지게 되면은 지금 여기 에메랄드 빛 색깔이 보이는 요 부분까지도 다 모래사장으로 변하기 때문에 한참을 걸어 들어가야 바다를, 물을 만날 수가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놀기에도 수심도 얕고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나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바닷가 여기 물이 딱 빠졌을 때 어마어마하게 넓은 백사장이 나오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아까 인트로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반대편에서도 지금 물이 빠진 상태인데 한 요 정도까지는 즐길거리가 많다. 그리고 동쪽 같은 경우에는 성산일출봉 앞쪽으로 가면은 조개를 캘 수 있는 갯벌도 위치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물건지 주변으로 요 오일장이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볼거리도 있고 오일마다 이렇게 장날이 열리고 하면은 장에 가서 뭔가를 소비하는 그런 부분들도 참 재밌는 제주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위치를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면요. 제주국제공항에서 번영로를 따라서 요렇게 쭉 내려오면은 그 끝이 요 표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넉넉하게 잡으시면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고요. 주변에 뭐 어디 빠지는 부분 없이 그냥 쭉 내려오면 되니까 주-, 차량으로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그런 위치입니다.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주변에 뭐 특별한 게 없죠. 아까 해비치 리조트 앞쪽으로 요렇게 해서 제가 길을 보여드렸었는데 요 길이고 표선해수욕장에서도 요렇게 보여드렸었습니다.
가까이로 표선해수욕장 주변으로 오일장 자리하고 있고요. 우리 물건은 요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요 딱 그 사이, 번화한 사이에 자리를 하고 있어서 접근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앞쪽으로 왕복 이 차선 도로를 물고 있습니다. 일부 조금 붙어 있긴 하지만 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는 주로 요 안쪽에 폭 한 사 미터 정도 차량이 아슬아슬하게 교행이 되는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는 요 도로에서 메인으로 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워낙 주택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혐오시설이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적 편집도 상으로 보더라도 요렇게 이제 여기 삐죽하게 튀어나와 있는 거는 요거는 도로 부분입니다. 도로가 이제 이렇게 일자로 쫙 정리가 되지 않아서 그런데 아무튼 요렇게 잘 되어 있고요. 땅 모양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은 물건 정보입니다. 앞에 우리 집 들어가는 문 게이트 볼 수가 있고요. 요렇게 차량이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약간 요렇게 담장을 해가지고 창고 하나가 있는데 요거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창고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요거를 뭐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연식이 워낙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건물에 대한 값어치, 가치 산정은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의 도로, 뒤쪽의 도로 상태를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요. 앞쪽 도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가에 차를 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남겨주고요. 왕복 이 차선 가능하게끔 자리를 두고 있습니다. 뒤쪽 좁은 길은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차량이 한 대 완벽하게 교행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차가 온다라고 하면은 살짝 요쪽에서 대기를 하거나 완전 바짝 붙어가지고 교행을 할 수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오 미터 정도 폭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부 구간은 뭐 육 미터, 사 미터 이렇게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거겠죠. 아, 그렇게 해서 보시면 요 앞에 이런 구조물들 때문에 아마 완벽한 교행이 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요 창고들 보시면은 높낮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사진상으로는 조금 느껴지는데 앞에 창고와 뒤에 주택 부지가 살짝 조금 꺼져 있는 듯한 느낌, 약간의 경사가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신경 쓰셔서 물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건물 지붕은 아주 오래된 석면 슬레이트 지붕으로 보여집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면 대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백오십육 평 정도 나와 있습니다. 건물이 요렇게 제시외까지 해서 단독주택 총 일 층 하나 칠십삼 년에 지어진 벽돌 구조 하나 있고요. 보일러실, 세탁실, 창고, 주택, 보일러실, 화장실, 비가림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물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고 토, 어, 아, 토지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고 건물 부분은 사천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 가치 없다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자, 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건물이 되겠는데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통로, 지금 보시면 여기 뒤에 보이는 창고 있죠. 창고가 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와서 요쯤에서 사진을 이런 식으로 찍어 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는 요게 통로가 아니라 요 부분이에요. 건물과 건물 사이에 있는 약간의 녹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샤시나 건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오래됐다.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단 건물 가격은 뭐 리모델링 이런 걸 다 완전 제외하고 건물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옆을 돌아보시면은 정면으로, 통로 정면으로 요렇게 들어오면은 마주하는 요 건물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시외 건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약간의 화단을 만날 수가 있고요. 요 뒤로 통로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부속 건물들 화장실이 있는 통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뒤쪽으로 돌아오시면은 야외 화장실, 그리고 뒤쪽으로 뭐 보일러실 같은 게 하나가 요렇게 붙어 있는데요. 아, 요것도 보시면은 아까 전면으로 보였던 제시의 건물 뒤쪽에 붙어 있는 요 화장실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고 부분이죠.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뭐 건물과 건물 사이에 브릿지를 만들어 가지고 약간 요렇게 만들어 놓았는데 안에 내부 상태는 상당히 오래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요거는 건물을 활용을 해야 된다. 전면적인 대대적인 아주 수선이 필요하다. 안에 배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부터 완전 싹 갈아엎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큰 공사가 들어갈 거다 라는 부분을 인지하고 물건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물건은 이천이십사 타경 이만 구천이백팔십육 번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 이 번입니다. 표시 꼭 잘 확인하시고 서귀포시 표선면 표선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 건물 토지 전부 백오십육 평의 토지와 건물 사십팔 평, 감정가는 육억이었으나 이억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임차인 있습니다. 바깥채라고 하는 아까 그 메인 건물이 아닌 옆에 부속 건물이 많이 달려있는 그 건물인데 이십사 년에 전입되어 있으신 분이 차임도 신고가 되어 있으신데 어, 특별히 소유권 이전보다 한참 뒤, 근저당보다 한참 뒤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머지 권리상으로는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고요. 이제 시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실거래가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뽑아 보았는데요. 어, 토지 실거래가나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토지만 지금 초록색으로 이제 토지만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십구 년에 거래된 것도 있고 이십오 년, 십오 년, 이십일 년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된 것들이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랑 가장 비슷한 사례나 이런 것들을 조금 체크를 해보면 이백칠십에서 삼백십만 원 요 정도 수준인데 이십일 년이 제주도 부동산에 이제 가장 값어치가 좀 높았던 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자, 여기 십육 년, 십오 년 그 정도 수준에서 거래를 된다 하는 것들 보면은 한 백에서 이백만 원 사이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요 물건의 최저가가 평당 백삼십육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평당 백삼십육만 원 정도 나오는데 건물 가격은 아예 다 뺀다. 건물이 오히려 마이너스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래도 네모 반듯한 모양과 양쪽으로 도로를 물고 있는 점, 앞쪽으로 큰 도로에서 얼마 들어오지 않는 점, 요런 것들을 감안을 해 보았을 때 지금 현 최저가는 그래도 이유가 있다. 백삼십육만 원 정도는 추가적인 이유가 있다. 그래서 지금 현 최저가에서 얼마 벗어나지 않는 수준에서 입찰을 권해드리고요. 만약에 요 물건을 저는 이제 물건을 보았을 때 건물이 너무 오래되었고 앞에 주차 공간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뭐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울 수도 있는데 너무 불편하거든요. 이렇게 돌아오기가. 아, 그래서 요거를 좀 고민을 해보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 이제 대충 제가 그려본 거는 여기 빨간색 부분, 이 창고를 아예 날려버리는 겁니다. 날려버리고 여기 마당을 이제 이렇게 넓게 쓰면서 여기를 주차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안에 건물은 건물대로 이제 또 뭐 부시거나 이렇게 해야 되긴 하겠지만, 자, 일단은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는 게 값어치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자, 요런 식으로 주차 공간이 이렇게까지 나오진 않겠죠. 두 대에서 한 세 대 정도 나올 수 있는 분량의 주차 공간을 만들어내고 걷어낸 부분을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마당을 넓게 쓰면서 게이트 만들어 놓고 마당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하면은 개방감도 들고 여러 가지 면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차장과 돌담만 예쁘게 쌓아 놓아도 요 물건의 값어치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늘 감사드립니다.